출근하시기 전에 아침 식사 안 하시고 저 출근하신 분들 계시면 손 좀 들어봐 주십시오.
여섯 명 가운데 아침 식사를 하지 않은 직원은 네 명. 출근 준비에 바쁜 탓도 있지만 체중 조절을 위해 일부러 끼니를 거른 직원도 적지 않습니다.
많이 바쁘기도 하고요. 요즘 좀 살이 찐 것 같아서 체중 조절을 위해서 안 먹고 있습니다.
음. 음, 아침 안 드시면 좀 체중 조절에 좀 도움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은 드시는 모양이죠.
네, 아침에 아무래도 몸이 가벼우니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예.
살을 빼기 위해 아침 식사를 거르는 시민들, 특히 여성들이 많은데 오히려 체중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구의 한 병원 연구팀이 일 년 동안 성인 남녀 삼천여 명을 대상으로 아침 결식과 체중 변화와의 상관관계를 분석했더니 한 주에 세 번 이상 아침을 굶는 결식군의 경우 일 년간 체중이 삼 킬로그램 이상 증가한 비율이 남성의 경우 일 점 구 배나 높았습니다. 여성도 매일 아침을 챙겨 먹는 사람들에 비해 체중이 증가한 비율이 결식군에서 일 점 사 배나 많았습니다. 아침을 거르면 식욕 촉진 호르몬 분비가 활발해져 점심때 폭식할 가능성이 크고 우리 몸이 스스로 칼로리를 소비하지 않고 축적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점심때까지 너무 오래 굶기 때문에 몸이 이제 에너지를 저장하는 상태로 들어가면서 이제 활동 능력도 좀 떨어지고 또 점심때가 되면 배가 고파서 많이 먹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살이 더 찌도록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성인 남녀의 아침 결식률은 평균 이십육 퍼센트가 넘었는데 교육 수준과 소득이 높을수록 또 노동과 운동 시간이 많을수록 결식률이 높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음식 섭취량을 조금씩 줄이고 꾸준한 운동이 체중 조절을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조언합니다. TBC 박용훈입니다.